솔로몬에게서 배우는 지혜. 가장 괴로운 일은? 페르시아 왕이 세 현자에게 물었다. 세상을 살면서 가장 괴로운 일이 무엇이오? 한 사람은 이렇게 대답했다. 뭐니 뭐니 해도 늙어서 가난하게 되는 것입니다. 젊어서는 가난해도 상관없지만 늙어서 가난해지면 참으로 비참합니다. 또 한 사람은 이렇게 말했다. 사람에게는 견딜 힘의 한계가 있으므로 견디기 어려운 고통이 주어질 때가 제일 괴로울 것입니다. 세 번째 사람은 이렇게 대답했다. 아무 선행도 없이 죽음을 맞는 것입니다. 그제야 왕은 말했다. 네 말이 맞다. 아무리 생각해봐도 선한 일이라고는 한 번도 한 적이 없는 사람이 갑자기 죽음을 대하면 어떤 마음이 들까? 후회와 뉘우침밖에 할 것이 없는데 그것을 돌이킬 수 있는 시간이 없다면 그보다 더 고통스러운 일은 없을 것이다. 잠언 삼 장 이십칠 절. 내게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선을 베풀어라.